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 주를 향하여 걸어가는 백성으로 세상 바라보지 말고 주만 바라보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시어서 늘 깨어서 주님 맞이할 준비하는 그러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귀한 찬양 하나님께 올린 호산나 찬양대원들 함께 하시고 그 찬양 가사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 찬양 가사가 온 성도들의 마음에 새겨졌사오니 우리 온 성도들도 그와 같은 믿음의 자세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여기까지 구월 한 달 살아오는 동안에 돌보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새 달 시월을 맞이할 때에 구월 한 달도 감사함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우리 성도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각 가정마다 일터마다 사업터마다 안전하고 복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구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새 달을 맞이하게 되는 그러한 또 한 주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마음속에 우리 주님만을 향하여 바라보며 나아가는 흔들림 없는 확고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사 여러 가지들은 우리로 하여금 마음에 때로는 의심이 일어나게 하는 일들도 많이 있고, 우리로 하여금 판단을 유보할 만큼 혼란함을 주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의심의 자리를 우리는 좀 더 적극적이고 또 신앙적으로 극복해 갈 수 있는 이러한 자세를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의심이라는 것이 자리 잡으면 그는 믿음이 쉽게 자라지 않습니다. 의심이라는 것이 마음에 품어지면 일반적인 우리의 인간관계도 깊어지지 않듯이 주님과의 관계도 깊어지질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도 깊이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깊은 관계로 형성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의심이 일어나는 그 자리는 위험한 자리이기도 하며 동시에 기회도 될 수 있습니다. 의심이 부정적으로 자라나가면은 불신이 됩니다. 불신이 되면은 결국은 불신자는 믿지 않는 자가 되니 멸망으로 가게 되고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심이 일어나는 그 자리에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시면서 믿음이 자라 확신의 자리에 이르면 그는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다가 영생 천국에 이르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의심의 자리는 이렇게 좌로 갈 건지 우로 갈 건지가 결정될 수 있는 자리이기에 기회도 될 수 있고 위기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정말 주님을 온전히 만난 성도로서 의심과 불신이 사라지고 확신과 헌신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런 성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실증주의자들이나 합리적 이성과 사고구조가 너무나도 강하게 자리 잡은 사람들은 믿음 생활을 잘 못합니다. 아니, 깊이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합리적 의심거리를 보면 그는 당연히 그것에 대하여 거부감을 갖게 되고 그것에 대하여 대척점을 찾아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믿음이 없이는 읽어낼 수가 없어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어낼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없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딱 가로막아요. 성경책 제일 장 일 권 일 절이 딱 가로막아요. 뭘 가로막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로 시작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야 나머지 요한계시록 마지막 절까지를 읽어내고 믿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는 성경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데 예수님을 살리셨다고 하는 사실이 그래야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려내셨다고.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신약에 들어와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시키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장차 우리를 최후의 심판의 자리에 이르게 하여서 우리를 판단하실 분이라는 것 또한 우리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자꾸 의심과 불신의 벽에 부딪혀서 믿음의 길로 향하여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이 사탄의 궤교를 우리는 단호하게 끊고 물리치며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유혹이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것도 위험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사탄의 역사가 더 무서운 거예요.
더 여러분들에게 치명상을 입힌다니까요. 세상에 죄를 짓지 않고 살게 하는 것은 일정 부분 세상의 윤리와 도덕과 스승들의 가르침과 부모의 가르침만 갖고도 어느 정도 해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나의 생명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몰라요. 깨닫지를 못해요. 근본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더 위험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정말 주님 안에서 의심이 아닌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의심이 사람들 사람들 사이에 끼어들면 못 믿습니다. 부부도 못 믿습니다. 의심이 들었으면 의처증이 생기고 의부증이 생기는 거예요. 의심이라는 것이 들어오면 의심할 수밖에 없는 증거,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의 행태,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황을 드러내기 때문에 의심한다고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말을 하죠. 여러분, 의심하는 게 그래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뭘 찾아내야 되고 뭘 연구해야 되고 뭔가를 밝혀내야 되는 데는 의심이라는 기초도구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모든 걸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실마리를 찾아내니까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도 이런 거예요. 의심한다고 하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 성장하는 데는 반드시 의심의 단계를 거쳐야만 됩니다. 의심의 단계 없이 신앙 성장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세상에 저같이 의심 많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제가 예수 믿고 목사 됐잖아요. 전 그게 기적 같아요. 아주 사리분별 하나하나를 다 따지고 확인하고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그런데 믿음의 세계는 이성의 세계를 뛰어넘는다는 걸 깨달았어요. 합리적 이성, 합리적인 사고구조의 단계에서는 절대 신앙생활 못합니다. 절대 믿음 자라지 못합니다. 그거는 그냥 지식적으로 인정하는 것 단계일 뿐이에요. 믿음의 단계는 이성의 단계를 넘어요. 엄청난 갭이 있습니다. 엄청난 갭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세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 동정녀가 애를 낳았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 떡 한 덩어리, 예? 떡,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강주리가 남았다. 합리적 사고구조와 이성을 가진 사람이 그걸 어떻게 믿어요? 하나도 믿어지지 않는 허무맹랑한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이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하나님이 보내신 나의 구세주이심을 믿고 하나님이 지금 그를 통하여 나를 구원하여 하늘 백성 삼으셨음을 확신하고 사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 모든 것들을 믿습니다. 바보라서가 아닙니다. 저도 대학원 나오고 대학원을 두 개나 나왔어요. 그랬다고 해서 여러분 바보가 아니에요. 이성이 모자라서가 아니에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믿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어느 선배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자기 딸을, 이 딸이 사춘기 때 하도 말을 안 들어서 야, 이놈의 딸 갖다 도로 걔네 엄마한테 줘야 되겠다, 야. 말을 안 듣는다. 그래갖고 오빠들한테 얘 좀 쟤네 엄마한테 데려다 주라 그랬대요. 그랬더니 진짜 이게 우리 엄마가 아니었구나. 의심이 됐었는데 평소에 나한테 자꾸 거칠게 대하고 뭐 엄마 같지도 않고 계모 같은 느낌이 들었었는데 진짜구나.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출했다는 거예요. 평소에 엄마가 나를 굉장히 심하게 야단을 치고 그러는데 보니까 옆에 계모랑 사는 애, 내 친구보다도 더 심하게 내가 야단을 막, 그러니까 아, 우리 엄마도 계모구나. 그러던 의심하고 있던 차에 갔다가 도로 주라고 하니까 진짜구나. 이래갖고 다리 밑으로 갔다는 거 아니에요. 다리 밑에 가서 쪼그리고 앉았더라는 거예요. 찾다 찾다 보니까 거기 가야 돼. 나는 어디로 가야 되나. 여러분, 엄마 말도 자기가 곡해하여 들으면 안 믿어지는 거예요. 엄마 같지도 않은 거고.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믿고 고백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눈에 보여서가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엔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수많은 지금 전파가 여기에 지금 가득 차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제가 대학원 다니던 시절에 조금 영어 공부에 집중하느라고 에이에프케이엔이라고 하는 미국, 미국의 소리를 듣느라고 제가 단파 수신기를 산 적이 있어요. 단파 수신기로 그 방송을 잡기 위해서 하는데 러시아 방송도 잡혀, 중국 방송도 잡혀, 북한 방송도 잡혀, 뭐 홍콩 방송도 잡혀, 일본 방송도 잡혀. 여러분, 우리나라에 지금요, 우리나라 방송만 있는 게 아니더라니까요. 단파 방송을 들으면요, 수신기로 딱 안테나만 세워놓으면 다 들려요. 예. 북한 뉴스도 들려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보이지 않으니까 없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지금 우리 곁에 주님 와 계신데 내 눈에 안 보이고 내 느낌이 없으니까 없는 게 아니에요. 나를 주관하시고 지금 여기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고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지금 늘 계셨어요. 여기까지 오도록 인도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보여야 세상이 그렇게 새로운 세상, 영적인 세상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도마라는 사람, 예수님 삼 년 동안 곁에서 따라다니며 이적과 기사를 체험한 사람이에요. 한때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 보면요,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말해요. 주님과 함께라면 죽는데도 가겠다고 하면서 우리 죽으러 갑시다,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갑시다, 이렇게 말입니다. 다른 제자들을 선동할 정도로 예수님과 마치 밀착관계인 것처럼 행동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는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다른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체험하고 만났고 대화했고 함께 교제했던 경험을 가졌는데 이 도마는 그 시간에 없었어요. 어디론가 더 꽁꽁 가서 숨은 거죠. 다른 제자들과 함께 어울려지지도 않고 어딘가 단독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은 한자리에 모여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경험하고 체험하고 인사드리고 있었는데 그는 없었어요. 그 나중에 말입니다. 연락을 해갖고 찾아내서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님 만났다, 부활하셨다 했더니 무슨 헛소리냐고. 나는 예수님의 예? 십자가 못 박힐 때는 그 못자국과 옆구리 창자국에 내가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나는 못 믿어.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그 소리를 들으신 거예요. 그 여드레 후에 오셔가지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는 바로 도마에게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도마야, 네 손을 내밀어 내 못자국에 넣어보고 내 옆구리 창자국을 만져봐라. 그리고 믿지 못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믿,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보고 믿는 것보다 크고 복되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럴 때 그는요, 만지지도 않고 가서 말입니다. 확인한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는 거예요. 주는 이스라엘의 임금이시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면서 그 자리에서 거꾸로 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합리적으로 증거를 보고 뭔가 실증을 확인을 한 다음에 믿는 건 인정하는 단계예요. 이거는 믿음의 단계에 못 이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분명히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의심의 단계를 극복한 거죠. 의심의 단계를 극복하여서 주님 만난 사람답게 신령한 영적 세계가 있음을 깨닫고 믿고 있는 것이요, 하늘나라 영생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소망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운동력이 있어서 자신의 모든 영과 혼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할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인 걸 믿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걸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택하고 이삭을 택하고 야곱을 택하고 열두 지파를 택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세워내신 약속을 성취하신 분인 걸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인 걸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멘으로 응답하는 것이 의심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심이 다 나쁘지 않다 그랬어요. 그러나 부정적으로 흐르는 사탄의 역사에 휩쓸릴 때는 불신을 낳습니다. 불신은 멸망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확신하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자가 되고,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임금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을 갖게 되면 그는 영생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길을 잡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에서도 그랬어요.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세상 바라보지 않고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바라보며 목표를 향해 가는 것이죠. 이런 믿음의 사람이라 가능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마음의 모든 의심을 극복하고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죄악된 요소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기 전에, 예수를 믿기 전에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들이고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고 예수 믿는 자를 억압하는 일에 앞장섰어요. 왜? 그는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못 보았기 때문에, 안 믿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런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에 그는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나니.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건 벌써 이전의 사건이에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그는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주님과 함께 죽었구나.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니까 그 죽음은 나의 죽음이구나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었어요. 그리고 이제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은 내가 믿음으로, 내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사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의심을 걷어내고 확신의 자리에 서야만 헌신의 길로 갈 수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항상 헌신의 삶을 살다가 주님 오라 하시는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준비되고 항상 확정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결단하십시다. 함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기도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놀라운 은혜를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